하남에서 특별한 손님을 맞이했습니다. 흰색 팰리세이드를 소유한 고객님께서 차량 관리에 대한 걱정으로 저희를 찾으셨습니다. 차량의 상태를 보니 최근 재도장 과정에서 유리에 페인트 오버스프레이가 발생했고 흰색 도장면에는 철분이 박혀 있었습니다. 일반 세차로는 제거되지 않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전용 제거제와 올바른 방법으로 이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유리에 붙은 페인트 오버스프레이를 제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용 제거제를 사용해 약간의 시간을 두고 연화시킨 후 조심스럽게 밀어내며 깨끗하게 정리했습니다. 고객님은 이 과정을 보며 감탄하셨습니다. 다음으로는 도장면의 철분을 제거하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철분 제거제를 분무하자 보라색으로 변하면서 화학 반응이 일어났고 이는 철분을 녹여내는 과정입니다. 남아있는 미세한 오염물질들은 클레이바를 사용해 물리적으로 제거했습니다. 작업 후 고객님께서 차량의 본연의 순백색을 되찾는 모습을 보고 매우 만족해하셨습니다. 흰색 차량 관리 팁도 함께 전해드렸습니다. 삼 개월에 한 번씩 철분 제거 작업과 정기적인 왁스나 실런트 코팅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흰색 차량은 아름답지만 까다로운 관리가 필요합니다. 적절한 관리와 전문적인 케어로 새 차 같은 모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팰리세이드 같은 대형 에스유브이는 더욱 세심한 주의를 요합니다.